자, 이 문제도 잘 읽어봐. 제품 P를 하루에 xkg 생산하는데 드는 생산비용 fx가, 얘가 비용이야, 비용. 비용 fx. 얘가 x세제곱에 마이너스 60x제곱에 1200x 4500. 자, 요만큼이래요. 근데 1kg당 판매 가격이 1200원이다. 이익을 최대로 하기 위해서 하루에 생산해야 할 제품 P의 양은? 하고 물어봤어. 자, 그럼 봐봐. xkg를 생산하면 돈이 얼마 되는 거야, 지금? 판매 가격이 1200x가 되는 거지. 이게 판매가야, 판매가. 실제로 파는 가격. 맞죠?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이익을 최대로 하기 위해. 이익이 뭐야? 이익. 판매가에서. 원래는 원가잖아, 그치? 근데 여기는 만드는 거니까 이 비용을 빼주면 되지. 이거 계산한 게 이익이야. 그럼 판매가는 둘이 곱한 거니까 1200x에서 뭐를 빼? 이 비용, fx를 통째로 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x 세제곱에 플러스 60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200x에 마이너스 4500 이렇게 되는 거야. 돼요? 자, 그러면 1200, 1200 날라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에 플러스 60x제곱에 마이너스 4500 요만큼이 이익이라고. 근데 이익이 뭐가 돼야 돼? 이게 최대가 됐으면 좋겠어. 요거야. 그럼 그럴 때 P의 양을 물어봤잖아. P의 양. 그럼 생산하는 양 X값이 몇이야? 이거 물어본 거야. X값이 몇이야? 이거. X값이 몇이냐? 그럼 얘는 비율관계가 바로 안 보이잖아. 왜냐면 여기가 너무 커서. 그치? 그럼 미분해봐야죠. 얘를 나는 뭐라고 할까? mx라고 할게요. mx. 그러면 m'x는 뭐야? 요 미분하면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120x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3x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40이야. 그럼 얘가 그림이 이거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0, 여기 40. 우리는 무슨 지점 보면 충분하다? 항상 최대면 극대점을 보면 된다. 여기 뿔에서 마니까 여기가 극대잖아, 그치? 그럼 몇 킬로 생산하면 된다는 소리야? 그냥 40킬로 생산해버리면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제일 크다 이거예요. 맞지? 그럼 답 몇 번에 있어? 40. 3번에 있잖아요. 3번. 됐죠?